자, 십사 번부터 봐볼게. 자, 십사 번을 보면 여기에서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브이티가 마이너스 t 곱하기 t 마이너스 곱하기 t 마이너스 a 곱하기 t 마이너스 이에이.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얘가 t가 영일 때 출발하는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꾼대. 그러면 브이티 그래프가 운동 방향을 한 번 바꿀 때는 얘가 브이티라고 했을 때 요쪽 지점이 예를 들어서 K라고 하자. 그러면 요때 t가 K였을 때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지. 맞니? 근데 얘는 어떻대? 운동 방향을 몇 번 바꾼대? 한 번 바꾼대. 근데 기본적으로 얘에 대한 근이 t가 영, 일, A, 이에이 이렇게 네 개에서 나오지. 그러면 얘는 자, 영, 일, A, 이에이. 그러면 얘가 위로 볼록 먼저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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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clears throat> 맞아? 그럼 얘는 운동 방향을 기본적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을 바꾸기 때문에 얘 조건에 맞으려면 결국 A가 일이거나 이에이가 일이거나 아니면 A가 영이거나 이런 식밖에 안 되지. 왜냐 얘는 무조건 세 번 바뀌잖아. 이해가? 그러면 첫 번째로 자, A가 영일 때 봐볼게. A가 영이면 이에이도 영이야. 그러면 얘 그래프는 A도 영이고 이에이도 영이니까 t의 값은 영하고 일이야. 그 대신 영에서 삼중근을 가져. 맞지? 그럼 영에서 삼중근을 가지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삼중근 갖고 밑으로 쭉 떨어지니까 여기가 일이 돼. 그러면 이때는 운동 방향 한 번 바꾸는 거 맞지? 맞지? A가 영일 때. 두 번째, 자, A가 일일 때 봐볼게. A가 일이면 이에이는 얼마야? 이가 돼. 그러면 t는 영, 일, 이 이렇게 돼서 여기서 중근을 가져. 그러면 얘는 자, 영, 일, 이가 되니까 어, 얘가 위로 볼록 먼저니까 여기서 중근을 갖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겠지. 그럼 이때 운동 방향 한 번 바꾸지. 그럼 얘도 가능하네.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아, 이에이가 일일 때 그러면 A는 이분의 일이 돼. 그러면 영, 일, 이분의 일인데 여기에서 중근을 갖지. 그러면 얘는 영, 이분의 일, 일이니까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렇게 돼서 이렇게 떨어져.
맞지? 그러면 요때 여기에서 중근을 갖게, 아, 여기에서 운동 방향 한 번 바꾸기 때문에 얘도 가능하지. 근데 문제에서 영부터 이까지, 여기가 영이면 영부터 이까지를 적분하는 거야. 영부터 이까지를 적분하고 영부터 이까지 적분했을 때 이 중에서 가장 큰 걸 구하래. 최대값을. 그러면 자, 여기 양수고 음수인데 여기 양수 양수가 되고 얘는 양수 음수 음수지. 그럼 이 중에서 어떤 게 제일 크겠어? 당연히 얘가 제일 크겠지. 최대값은, 정적분값은. 그지? 그래서 얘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브이티는 결국 어, 얘가 마이너스 t 곱하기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t 마이너스 이란 얘기야. 알겠니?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P의 위치 변화량의 최대값 구하시고, 그럼 이거 적분하면 되겠네. 영부터 이까지. 됐어? 음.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은 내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힌트를 줄 테니까 요거 너네들이 답을 내봐. 자, 십오 번 봐볼게. 자, 우선은 첫 번째가 에이원이 K야. 그지? K는 자연수래. 자, 두 번째를 보면 <coughs> 에이투는 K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밑에다 놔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에이원 빼기 이, 그 다음에 빼기 K인데 에이원이 K니까 에이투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 맞지? 자, 에이쓰리는 에이투가 음수기 때문에 위에다가 갖다 놔야 되겠지? 그러면 얘는 에이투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마이너스 K니까 에이투가 마이너스 이랬으니까 이 마이너스 K가 돼. 맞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 마이너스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지. 그럼 이때부터 나눠보는 거야. 어떻게? 자, 만약에 K가 일이라고 해보자. K가 일이야. 자, 그럼 K가 일이라면 에이포는, 에이포는 얘는 어, K가 일, 일을 집어넣으면 에이쓰리가 양수가 되니까 밑에다 넣어야 되겠지. 그러면 에이쓰리 그 다음에 빼기 삼이니까 육 빼기 K가 돼. 그러면 에이쓰리란 건 얼마야? 이 마이너스 K인데 K에다 일 넣으니까 일 되지. 그럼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K가 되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K가 되지. 그러면 K가 아까 얼마라고 했어? 일이랬지. 그럼 마이너스 육 되지. 뭐가? 에이포가.
됐어, 여기까지? 됐지? 자, 에이 파이브를 구할게. 자, 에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얘가 음수니까 음수면 위에다 넣어야 돼. 그러면 에이 사 더하기 팔 마이너스 케이야. 그러면 에이 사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팔 마이너스 케이가 되니까 얘가 이 마이너스 케이가 되니까 케이에다가 일 넣으면 얼마야? 일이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에이 육은 A, 어, 얘가 양수니까 밑에다 넣어야 되겠지. 에이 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케이가 되니까 에이 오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십이고 케이가 일일 때로 본 거니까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십이 되지. 그러면 에이 쓰리부터 보면 자, 얘가 일이니까 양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야. 그러면 얘는 음수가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케이는 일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케이가 또 이일 때, 케이가 삼일 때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케이를. 만족시키는 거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어, 요거는 좀 이따가 시간 줄 테니까 해봐. 음. 자, 다음에 이십 번 봐보자. 자, 이십 번에서 중요한 건 요거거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 모든 실수가 지엑스가 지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고, 그러면 절대값 지엑스가 절대값 지삼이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랬을 때 아이고 허리야. 요거 특징이 뭐냐면 요거는 요 내용이 뭐냐면 지엑스는 x가 일보다 큰 범위 내에서 지엑스는 극대 또는 최소값이 지사란 얘기나 똑같아, 얘가. 이해가 여기까지? 그러면 지엑스 같은 경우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니까 지엑스는 삼 차 함수가 되겠지. 그지? 삼 차 함수인데 위로 볼록 먼저겠지. 그러면 지엑스가 될 수 있는 건 이거랑 이게 될 수 있어. 두 가지가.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이 여기라고 하자. 일이 여기면 사가 요 정도 되겠지. 그러면 얘가 극소나 최소값이 나올 수가 없지. 지사가. 이거는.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요 그래프였다면 여기가 사란 얘기나 똑같네. 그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거를 딱 기준으로 봤을 때 일이란 놈이 여기 있다면, 여기 있다면 얘가 극소나 최소가 나오지 않고 얘가 최소가 나오겠지.
그러면 일이라는 애는 여기 근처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에 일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 자, 여기에 일이 있어. 그러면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얘가 돼야 된대. 그러면 삼이라는 애가 여기 있다고 쳐보자. 삼이 여기 있다고 쳐볼게. 그래서 내가 x축을 요렇게 한번 그어볼게. 여기가 x축이라고 해보자. 그럼 얘를 다 올릴 거야. 그럼 얘를 이렇게 올려. 그러면 그래프 요렇게 올려. 그럼 일부터니까 여기만 보면 되잖아. 여기만, 여기만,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보면 되지, 이렇게. 근데 삼을 넣었을 때니까 지 삼이라는 거는 제일 얘가 제일 작아야 되는데 여기 작은 게 있지 더. 그러면 삼은 이런 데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어야 되냐? 저게 만족하려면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삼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지 위로 올리면 얘가 제일 작을 거 아니야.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그 다음에 거기 문제에다가 x에다가 영 넣어봐. 그럼 지 영은 얼마야? 영이지? 그러면 여기 근이 영이란 얘기네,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요쪽에 요 값을 내가 k라고 해볼게. 그 다음에 여기 값이 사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네. 이해가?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x 마이너스 k 곱하기 x 마이너스 사가 되네, 이렇게. <clears throat> 맞아? 그럼 우리 지엑스는 얘를 적분한 거지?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사 플러스 k의 x제곱 더하기 사 케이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지. 근데 지 영은 영이라며. 그럼 얘가 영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지 삼이 얼마야? 지 삼이 영이어야 되지. 그럼 여기다가 삼 넣어서 영 되면 k의 값 나오겠지. 그럼 k의 값 나오면 거기다가 에프 구의 값을 구하면 되겠지. 알겠어? 됐니? 자, 다음에 이십일 번 봐보자. 자, 이십일 번 말 내용이 뭐냐면 만약에 기역이 참이면 A가 백이고 기역이 참이 아니면 영이란 얘기야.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냐는 거야. 그러면 자, 일 번 봐볼게. 에프 일이 일이면 이고 에프 이가 이대, 이래. 그러면 여기에서 뜻하는 게 뭐냐면 t 로그 이의 x랑 이의 x 마이너스 t가 같았을 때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뭐다? 에프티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 자, 에프 일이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t가 일이란 얘기야. 그럼 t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는 이의 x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야. 맞지? 그러면 여기다가 일을 넣어봐. 일을 넣으면 어때? 성립하지. 그럼 에프 일은 일이 맞다는 얘기야.
됐니? 그 다음에 에프이가 이래. 그러면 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는 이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얘 또한 성립하지. 맞아? 그러면 얘 아니, 어, 이 잠깐만, 이 이는 아 성립하지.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뭐다? 기역은 참이란 얘기야. 됐지? 자, 니은 봐볼게. 실수 t의 값이 증가하면 에프티 값도 증가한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로그 이의 x 그래프부터 그려볼게. 로그 이의 x는 이렇게 생겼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어, 이의 x부터 그려, x도 그려볼게. 그럼 이렇게 생겼겠지, 얘가. 그지? 만나는 교점이 뭐야? 여기가 에프티란 얘기지, 문제에서. 맞지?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t의 에, 뭐지? 저거 뭐냐? 그 x축으로 t만큼 평행이동, 아니 y축으로 t만큼 평행이동한 거고 얘는 x축으로 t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럼 얘를 봐볼게. 얘를 위로 올릴 거야. 얘를 위로 올려. 그럼 얘가 위로 올라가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겠어? 그지? 그럼 t가 증가하고 있지 지금. 그러면 요 교점도 어떻게 되고 있어? 교점의 x좌표도 증가하고 있지. 그럼 맞는 거네 우선 얘는. 그럼 이걸 해볼게. 얘가 이번엔 이쪽으로 가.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때도 어때? 증가하고 있지. 에프티가. 그럼 결국 니은은 t의 값이 증가하면 에프티 값도 증가한다. 이거 참이겠네. 이해가 선우야? 어. 그 다음에 디귿 봐볼게. 자, 디귿이 조금 너네들이 난감할 수도 있는데, 자, 디귿을 보면, 자, 그래프를 볼 거야. 그러면 얘가 이거가 얘가 y는 이의 x 마이너스 t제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애가 얘가 y는 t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라고 하자. 예를 들어서. 그랬을 때 모든 양수 실수 t에 대하여 에프티가 t보다 크거나 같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얘기야. 지금 여기에서 에프티라는 건 이거란 말이야. 여기가 에프티야. 그러면 t가 에프티보다 에프티보다 t가 더 커야 된대. 그러면 t가 요런 데 있다는 얘기지. <coughs> 이런 데 t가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얘들아, 지금 얘가 t가 이쪽으로 가면 봐. 자, 여기에다가 t를 넣으면, 여기다 t 넣으면 얼마야? 일이지? 그러면 여기다가 t를 넣으면 여기다가 t를 넣으면 얼마야? t 마이너스 로그 이의 t 이렇게 되지 않아?
맞지? 그지? 그럼 봐봐. 자, 지금 여기 있는 여기에 t가 여기 있다면 얘랑 얘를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커야지 t가 이쪽에 있는 거지. 만약에 t가 이쪽에 있다면 얘가 부호가 반대가 되겠지. 이해가? 그럼 얘를 만족하려면 t 로그 이의 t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식이. 이해가? 여기까지? 그러면 얘를 일로 넘기고 얘를 일로 넘기면 t 마이너스 일이 로그 이의 t보다 크거나 같은지만 보면 되지. 그지? 그러면 자, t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야. 그 다음에 로그 이의 t 같은 경우는 로그 이의 t는 얘가 어, 로그 이의 t니까 얘가 증가하는 함수니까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지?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자. 그러면 어때? 얘가 무조건 맞지? 무조건 더 크잖아, 티 마이너스 일이. 근데 우리가 얘가 이렇게 생기지 않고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이땐 이게 틀린 거지. 그럼 얘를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얘가 맞는지 틀린지. 이해가 여기까지? 그럼 얘가 맞는지 틀린지 알 수 있는, 알 수 있는 거는, 자, 여기에 있는 요 값에 이를 한번 넣어볼 거야. 이를 넣으면 일이지. 그러면 얘가 이였을 때 여기 이 넣으면, 여기 이 넣으면 일이지. 요렇게 되니까 요 점하고 요 점을 얘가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어. 맞지? 그지? 그럼 지날 수밖에 없는데 얘가 이렇게 해서 지날 수 있을까? 안 되겠지. 무조건 요렇게 통과해서 지나겠지. 그지 않아? 그럼 무조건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건 거짓말이지. 그지? 그래서 얘는 틀린 거야, 디귿은. 선우 이해 안 가니? 가? 어. 그래서 이렇게 이십일 번. 자, 지금 선생님 풀어준 거 하고 답 내야 되는 건 얘 다시 한번 해봐.